올게.
음.
그리고 아까 BS에 떨어진 거 조심해.
것
나 고정차 먹고 튈 거야.
어,
아,
BSA 7시 없나 본데? 어, 7시 없어.
왼쪽에 한 명 날긴 해.
어,
12, 6시?
확인.
시각,
확인했어. 우리 재밌게 할 거 다 하면서 하자.
확인.
<clears throat>
미라도.
나 미니버스.
12시 비었어? 12시 비었는데 여기 라벤타 자르니까. 6시 한 판.
파란 핑 쪽 한 스쿼드 떨어져.
확인.
야야.
푸에르토 비었고, 우리 오른쪽에 떨어지는 거 안 보이고.
확인. 뭐야? 확인.
차가 두 대 떴는데 둘 다 미니버스다 이 말이야.
확인했다 이 말이야.
나이스.
재현이 형 매너 줘.
<laughs>
이거 30초나 자기장 터질 때쯤 출발하자. 파밍 상태 될 때 얘기해줘.
음.
도트 대탄 필요.
그니까 몬테 근처 들어가자 우리.
<clears throat>
충분히 들어갈 수 있어.
확인.
이거,
<clears throat> 아.
갈비뼈에서 한번 맞다이 쳐.
아 근데 그냥 맞다이 치는 것도 좋은데 원거리에서 좀 갉아먹으면서 하자 우리.
발이,
파리 피포.
SR 보정기 하나 남아.
DMR 대탄 필요한 사람?
G,
4배 하나 남아.
DMR 4배도
4배 필요하고.
도트 손잡이 필요?
미투.
필요.
필요하고.
나는 버기.
4, 6배 남아.
4배 필요.
나 6배 있어.
난 미니버스.
손잡이.
6배 필요 없어 그러면? 팀?
6배 필요.
저 6배 필요. 엘카 주세요. 패드 필요. 미니 주면은 스르륵 주.
나 스르륵 먹어놨어 나는.
오케이.
손잡이 아무거나.
나 손잡이 아무거나 필요하고 도트 개머리판 필요?
30초. 야야. 개머리판 나.
새우깡 같이 생긴 창고는 존나 별로다. 파밍하기가.
인정. 그 올라가야 돼가지고.
파밍률이 좀 안 좋아진 것 같아.
출발하겠다, 이 말이야.
나 갈게.
음.
한 차 타는데 한 25걸.
확인했다, 이 말이야.
<clears throat>
수류탄만 7개 연막 없.
나 하나하나.
나는 감자색 끝?
나도 감자들 연막 하나. 4, 3.
연막이 잘 안 나오는구나.
약간 저희가 터는 창고들이 다 수류탄만 오지게 나오는데요?
인정.
뭐, 지금 아무도 안 죽었다?
<clears throat>
확인.
도로가 위주로 딴 다시야.
도로가 위주로 따줘. 고지대 앞에가 애매하면 1번으로 올라가서 따도 돼. 앞에 가면 편해.
전부 차 진행 중이었고, 4번 핑 쪽으로 진행 중이었다. 픽트한데.
확인.
확인. 가다 차 있으면 말 좀 해줘. 나 버스라서.
오케이.
하긴.
연비 19대기.
다 미니버스야. 뜬 게.
카고팔 사운드.
확인. 나는 못 들었어, 어딘지. 젠지 셋.
초록핑 있다.
우리 쏜 거야?
여기 4번에 싸워. 1번 능선?
어.
나 여기.
우리 쏜 거 아니고.
4번, 4번.
1번 창고에서 싸우는 거야.
1번. 1번 창고에서 리드 샷 때린 거였어. 이쪽으로 지나갔다.
우리는 고지대 올라가서 인포 따자.
확인.
확인. 나 추마를 가로질러 갈게. 추마 차 볼 겸.
네, 확인. 확인, 확인. 수마 제정신인 애들이 털었으면 없긴 없을 거예요. 앞에 가는 창고 라인 없.
추마 아예 파밍이 안 된 것 같아.
홀리 쉣.
지금 당장 1번도 안 보여. 와, 추마 있네.
와, 추마 아직도 있노?
나 차 뒤집어졌다.
아마추어 팀인가 보다, 이거.
아이고, 미디어 브릿지네.
아, 이 새끼들, 씨발, 아직도 파밍하고 있냐?
여기 쏜다. 나 빠진 중.
확인, 빠져봐. 나 차 뒤집어졌어.
뭐야, 나한테도 왔어. 나 좀 급한 상황. 땡기는 중.
뒤질 뻔했네.
확인. 일로 와봐. 땡겨봐요.
이거 집에서 한 턴 숨 쉬고 가자, 우리.
쉬자. 어.
한 턴 쉬고 가자.
힐링 중. 건혜형 까비. 새끼 뭐야?
뭔가 저래가지고, 혹시 해가지고 안 간 건데. 친새끼들.
아, 씨발 새끼들 뭐야?
약간,
젠지 셋.
젠지 둘에, 젠지 둘에, 번이. 우린 앞에 계속 따자. 미니버스 타서 여기 올라가는 애들 보이고.
확인. 오케이.
네, 주황핑 있었어, 애들.
주황핑 있었다고? 확인.
주황빛.
그럼 우리 이거 앞에 살짝 맞췄다. 막혔다. 내가 근데 아까 대충 봤을 때 1번은 계속 안 털려있긴 했거든? 긁고 올게.
확인했어.
이거 미디어 브릿지가 우리 호시탐탐 노리는 거 조심해.
지금 주황핑 차 진행 중.
여기 사운드. 확인.
그거 내 쪽에 시체 3명 왔었거든? 미디어 브릿지?
확인, 확인. 그럼 제 쪽에도 하나 있긴 있었어요.
우리 1번까지 갈 수 있어. 차 부딪힌다, 주황핑으로.
1번?
어, 2번, 2번.
주황핑이?
2번.
오케이.
2번, 2번, 2번. 위에.
확인, 확인.
미브 해드리고.
싸울 생각 한번 해?
미부해드린 것 같고, 이거 1번은 비었다. 이 정도면.
확인했어. 뛰어가고 있어.
아까도 계속 없었어.
차 사운드 들린다.
미브 위에 차소리 겹쳐.
파란핑.
쪽으로 뛰어간다. 미니버스.
나 여기 혼자서 클리어 좀 할게.
파란핑 쪽 세운다.
이쪽으로.
네.
한 명 보인다, 여기. 버스 4번 ping.
오케이.
18.
믿는 선 보여?
그러니까 오른쪽에서 나오는 거 조심해.
확인.
아까 나 미라도 봤어.
쭉 찔른다, 얘네. 4번 ping. Nice.
미디어 브릿지.
나 차 끌고 올게, 그냥.
저 살리겠는데?
이거
살 수
간다.
확킬.
있겠는데?
4번 핑.
아깝다. 못 살릴 듯? 나이스.
죽었다, 죽었어, 죽었어.
흥이 형, 흥이 형.
왜?
오지엔이 여기.
아, 야, 우리 용병 데리고 왔거든?
왜? 어.
아, 근데 우리 나가려고 했거든. 내가 다 나가라 했어. 다 나가서 앞에 가서 씨앗 따라고.
야, 씨발, 거기 추마 있는 건 좀 아니지.
<laughs> 아니, 형, 근데.
엘카야, 지금 여기도 비었어. 차 있으면 1번 가도 돼.
확인. 나 차 지금 없어?
미디어 브릿지 한번 찔러러 가보자, 우리.
여기 4번, 아, 여기
<laughs>
확인하게.
같은데? 4번 핑?
아, 미디어 브릿지 죽여.
아, 형.
미디어 브릿지 둘기절 하나 남았다.
아, 우리 죽고,
아, 저 멀리.
재현이 형, 형은 차 있으면 1번 쪽 가도 돼.
1번, 확인.
이거 미디어 브릿지 일방적으로 패는 거라 뭐 못 먹을 것 같거든.
이거 좀 멀어, 얘, 여기. 4번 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1번 자리 좋.
서클
1번.
<laughs> 이 새끼 와서 뭐라 그러고 나가는 거누?
뭐 형을 죽인 게 고의는 아니었다 그런 거?
지금 주유소에 차 들어왔다, 주유소에.
어, 약간 그런 거 같은데? 그런 어필하는 거 같은데?
미안해요 형. 약간 그런 어필?
그 집에 박은 건가, 얘네? 여기 아래? 이겨버리죠?
아니 아니.
여기 지금 주황핑에 차 세웠어.
왜 아래 미디어 브릿지 초록ping에 차 세우고 그거 한 거야. 주황ping에 찾아왔어?
확인.
노란ping은 비었지 형.
어, 나 지금 들어가는 중.
확인.
쟤 미라도 사운드. 우리 쪽. 왔던 방향. 4번 핑.
오케이. 엘카야 쭉 당길 수 있어? 이거 지금 노란ping도 비거든 재현이 형. 노란ping 먹자.
아, 거의 미니버스 들어갔어.
노란ping?
그쪽으로 진행했는데 모르겠다, 확실하게. 일단 들어가 볼게.
일단 들어가 봐요. 내가 액션 봐줄게. 형 근데 지금 뒤에 뛰고 밀밭에 뛰고 있는 거 보인다?
밀밭에 뛰고 있는 거 오지에.
1번?
아, 씨발, 이거면. 여기 두 명이 있어.
엘카 못 뛰어?
뛸 수 있어. 여기 두 명이서 핑 찍은데.
오케이, 오케이.
구상 좀 먹고 가. 내 위쪽 한 번만 봐줘.
빼고 올라가고 있어. 아, 아예 올라가 줄게.
들어왔는데 2번 집에 들어왔다.
2번에 들어왔어, 근데. 왜 이래? 아까 빼고 깔라다 내가 골로 갈 수도 있겠는데.
형 막고 있어?
아니? 착각은 다 나와.
나 지금 빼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아, 밀밭
이거 지금 여기서 때려.
여기서 쏘고 있. 어, 확인했어.
1번. 알카야, 우리 지금 2번 집도 먹혔다.
오케이.
우리 일단 재현이 형이랑 따로 써야 될 것 같아. 차는 살려져 있는데.
2번 뛰고 있어. 쟤네 밀밭에는.
우리 위에 사운드 계속. 아까
확인. 와, 아찔하게 쏘는. 나 일단 여기에 픽트 하나 쟁여놨거든? 어떻게 생각하냐, 엘카야? 합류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laughs>
약간 우리 아랫집에 있다는 거잖아, 2번 핑.
근데 이거 어차피 3번 애들이 1번 가면 아무것도 못하는데 그냥 갈래?
배율 없나?
이거 2번 핑에서 근데 내미는 거 안 보여. 가자.
가보자, 이거. 합류하자.
이거 뒤에도 있어가지고.
내려 찍혀서 꽁킬 줄 바에 이동하다 죽. 너가 먼저.
봐줄게 그러면 최대한.
확인. 형 2번 그냥 총 막 쏴줘. 우리 쏘면. 어그로 한번 끌리게. 픽트 왜 이래?
쏜다, 이거. 산단 마인드.
위협사격 오제 갈겼어.
산단 마인드.
휴. 차 버려?
버기 한 대는 살았어. 그거 남는 거 없지? 배율.
우리 차 남는 거 없어.
배율 남. 여기 윗동, 여기 창고 봐봤어? 야? 재현이야?
걔네가 이쪽 주황핑이 뛰었어.
거기 쪽으로 뛰는 애들이 있었어.
아, 오케이.
걔네가 그 앞동간으로 뛰고 있었어.
서클 바뀐다. 마실 거.
마실 거 나한테 받아가. 근데
진짜 한 방인 것 같다.
미라도.
뒤에서 때리네.
와, 오지게 갈기노?
서클 딱 튀었다. 이거 몬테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우리 차 살아있나?
어. 살아있을 거야. 내가 그거 박아놨. 얘 출발했고.
오케이.
반대로 나간다.
확인. 이거 앞에 창고 나가는 것도 좋다. 앞에 창고 안 나갈란다.
확인.
엘카 일단 이거 진통제 먹어. 드링크랑.
우리 쪽으로 돈다 이거. 잡아볼래 한번? 주황핑?
확인했어? 오케이 오케이.
95도 미라도 하나 도는 중.
여기 안 땡겨.
파란핑.
터트려 보자 그럼.
파란핑에서 주황핑 쪽으로.
나이스.
오.
오. 야, 피반스 이거 씨발 홀로그램 쐈는데 잡네?
핵인우?
바로 아니야?
뽀로인 것 같은데 약간?
아, 개뽀로, 개뽀로. 이거 차 한 대야, 근데.
약간은 이건.
저 미라 끌고 올까?
우리가?
차 사운드. 창고 쪽.
우리 차 있어. 창고 빠졌으면 창고 쓰자.
창고 쪽 차 사운드 한번 들어보자. 기다려봐. 내가 지금 확인 좀.
어. 느낌이 얘네 일로 땡긴 것 같은데?
아, 이거 땡기는 거 같아.
어, 1번으로.
잠깐만. 기다려봐.
좀만 더 보고.
아, 이거 이쪽 그냥 앞집으로 땡긴 거 같아. 4번 핑.
아, 이거 있어.
아, 와, 땡겨놨네.
앞집에 그대로 있다. 이거 앞집
두 명
어, 두 명
한번 포커싱 해볼래?
뛰어간다, 이거.
뛴다.
이거 그냥 앞집을, 이거 박아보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하자. 앞집에 박자.
앞집 박아보자.
오케이, 오케이.
저 올라갔으니까. 4번 핑으로 박아보자.
확인. 나 오른쪽 이렇게 해서 박을게, 주황ping으로.
그 2층 집 사수해.
나 그냥 2층 창문에 각 안 나오게 이 집에 박을게.
어, 확인, 확인.
확인.
클리어부터 할게. 내 쪽에 너무.
올라갔어.
확실한 건 두 명이 올라간 거고 나머지는 모르니까. 앞에 판자집도 클리어 일단 해보자.
같이 가자.
확인.
둘이 왼쪽 집 가죠. 내가 이제 클리어할게.
확인. 들어간다.
이 집도 없어.
클.
내 쪽에 이쪽 있고.
얘네 위가 어디로
여기 싸우고 있다, 1번 쪽.
얘네 좀 뛰고 있는 것 같은데? 몬테 안쪽으로? 능선 올라가 보자.
붙어볼게.
확인. 난 뒤에 한번 보고 갈게.
어. 재현이 형, 나 4배율 남아.
남아? 나이스.
오른 뒤에 미라도 소리 난다, 얘들아.
확인.
주황ping 방향.
확인.
몬테 초입 쪽 들어왔어, 파란ping.
정말 안 보이거든. 오케이.
3번 라인.
확인해.
재현이 형 4배 주러 갈게. 개머리판도 누구 먹어.
앞라인 들어가 볼 거 생각해봐야 돼.
확인.
얘네 앞으로 그냥 더 들어간 것 같아.
이거 얘네 젠지 애들일 수도 있어. 내가 봤을 때 젠지가 나눠 먹다가 그 같거든?
아니, 그러면 젠지 잡으러 4번 핑.
재현이 형한테? 아, 그럼 말이 안 되는구나. 젠지 하나 남았구나.
지금
오,
예, 수박이.
파란ping에도 계속 총소리 나고 있고, 이안저루.
확인. 몬테 바로 앞집은 계속 안 보인다.
아, 좀 땡겨.
확인해.
어.
오케이. 우리
몬테
3번 핑
주황ping 갈 수 있는데?
땡기자.
잡아볼래? 아, 중앙.
어, 확인. 3번.
노란 핑집 비었어.
확인.
차 소리 난다, 뭔. 4번 핑 애들 1번으로 갈 수,
이거 노핑 집에서 싹 다 막다가 올라가자.
확인. 뒤에 차 하나 더 있으니까 그거 끌고 와, 재현이 형은.
나 먼저 뛰고 있을게.
아, 간중.
어. 우리 앞집 계속 안 보여?
성주 형도 탈 거야?
아, 나 뛰고 있어. 1번 집으로 먼저 와. 아웃서클 맞고 가자, 이거.
확인.
들어가기 힘들 것 같아.
파란ping 쪽 총소리 많이 난다.
파란 핑 소리 많이 나고. 우리 내가 봤을 때 최선이 1번 핑 같거든?
지금 여기 폭사운드 많이 난다, 이번에.
확인해.
확인.
나 이거 앞에 2층 집까지 들어간다. 1번 피.
재현이 형 힘 실어줘, 걸로.
확인.
이거 여기 암살 때려도 반대편 없다는 가정하 때리면. 2층 집 안 들어가고 나 정면 더 능선 들어갈게.
확인.
이거 주황ping 조심해야 돼. 주황ping 아직 빠진 걸 몰라? 그거 어땠어?
확인.
어, 몰라, 확인.
연막 까져 있다. 주황빛.
도로 쪽.
이거 내가 사운드만 들어줄게.
파란ping.
애들 뛰어오는 거.
확인.
아니면 거기서 진행 못 할 것 같지, 엘카야. 이제 다 막아야 되지.
우리 이쪽으로 진행할 수 있어.
얘네 뚜까 맞은 거 같은데? 반대편.
일단 형 생각은 여기 다 맞고 이거
도로가 차돌이.
킬 확실하게 먹고.
파란ping으로 빌드업 쳐서 올라가면 돼요.
아직 있다.
내 생각도 그래.
아직 있다. 4번.
여기가 좀 힘들고.
위에 OGN이야 파란ping.
확인.
확인.
엘카야 딱 말해봐.
살짝 올라갔다 와봐.
OGN 올라갈 수 있겠어?
오진 지금 올라갈 수 있는데, 올라갈 수 있어.
올라가면 맞지?
올라갈 수 있어. 올라갈 수 있어. 올라갈 수 있어.
오케이, 그럼 그냥 올라가 줄게.
근데 이거 뒤 맞고 해도 된다.
그럼 내 쪽으로 다 와. 귀마을 거 할 거면.
나 내 자리 괜찮아.
그러니까 뒤가 초록핑 말하는 거 아니야, 엘카 쪽은?
야, 그 자리는 언제든지 그거 할 수 있으니까 내 쪽 와서 1번 핑 확실하게 킬 먹고 가자.
1번
라베아 끝.
붙어.
원통에 보인다 성주야 파란ping에.
아, 그래? 나 그러면 바다 처맞겠네.
보였었어.
일단 여기 있을게, 홀딩할게.
아, 형은 땡겨줘.
글로 가기.
형이 땡겨줘. 다 같이 땡겨. 그냥 뒤 맞고 가자.
그쪽 우리 쪽 안 쳐다보고 있어. 그냥 재현아 그냥 자신감 있게.
아, 확인, 확인.
맞아도 어차피 한 방에 안 죽어.
굳이 홀딩 해봤자 필요가 없어.
젠지.
겐지 고춧가루. 여기 3층 집.
확인.
오, 맥조라.
다 왼쪽으로 갔는데, 얘네.
세게 세게 뿌리는데.
우리 쪽에 막는 거 없는 거 같아, 근데. 보는 거.
나 다시 간다. 건너편에서 본다.
서클 잠기고 가자, 어차피 이렇게 됐.
4번 피 아직 한 명 봤어.
확인했어.
4번 핑이 우리 쳐다보면 2번으로 올라가기 힘들어.
확인. 자, 그때는 어차피 4번이 우리보다 먼저 서클 빠질 거야. 2번으로 가야 될 때는.
확인.
야, 그건 신경 쓸 필요 없고. 우리는 뒤에 거 확실히 맞고 가자.
확인.
놈 뒤에도 없다. 4번.
어떡해? 엘카 쪽은.
그냥 이거,
이거 3번으로 말고 그냥 2번으로 올라가서 여기 1번이랑 싸우자.
확인. 3번 핑 애들도 생각하고. 일단 이거 건너편 먹어도 된다.
건너편 애들이 1번이랑 팀일 수도 있어.
그래서 우리 4번 아웃 서클 될 때쯤에 1번 빌드업으로 하는 거야.
근데 연막 펴져 있어. 방금 보였다, 4번.
4번 둘.
얘네 우리 쪽으로 깎은다, 2명. 4번 핑.
확인했어.
바로, 양갈래 길로.
얘네가 서클 먼저 맞으니까 얘네 맞는 거 보면서 우리 1번 깎을 거야.
확인.
확인.
1번은 좀 불리한 싸움 될 거 뻔하니까.
보인다.
보인다. 아, 이거 눕히자.
자, 잡자 이거. 하나, 둘, 셋.
하나, 둘, 둘.
포스고, 나이스 끝.
나이스.
이거 이쪽 라인 올라가자. 4번 핑으로. 4번 핑 올라가면서.
확인, 확인.
위에서 본다.
뒤에서, 위에서 보는 거야.
위에서,
이거 위에서 보면은 여기로 못 가, 2번으로.
아, 그럼 아래로 가자.
아래로 가야 돼. 1번 창고 뚫자, 이렇게 된 거.
나 연막 없.
연막 3개.
연막 하나.
요,
위에서 본다, 이거. 위에 1평집.
위에서 본다, 이거. 아, 확인.
연막 작업할게.
이거 안 될 것 같아. 연막 좀 까줘.
연막 좀 뿌리고.
근데 이거 밑에 집 존나 총소리가 하나도 안 났거든?
오호.
노란ping 쪽.
그니까 밑에 집 이거 왼쪽으로 쭉 가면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뚝 한 대, 뚝 한 대. 뚝 한 대.
오케이, 뚝 한 대면 그냥 가자.
지금 뛰어도 돼.
일단 그냥 앞에 창고부터 제일 가까운 집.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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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른쪽에 사람 있어. 여기. 파란ping.
아, 오케이, 확인.
오케이, 오케이.
파란ping.
앞으로 붙을게 내가 일단.
컨테 쪽.
컨테.
컨대.
컨테 형 오른쪽.
체육관까지. 구상 좀 먹을게.
아.
나이스. 하나 기절.
체육관 안에 있어, 체육관 안에.
일단 연막 수류탄 줄게.
컨테 기절이야.
연막 수류탄 줄게.
나 살릴게. 천천히 해봐.
기절.
나이스.
잠깐 안에 기절.
쉬.
살리고 천천히.
아까 수류탄을 다 버렸어.
이거 먹어, 형이.
야, 얘네.
나왔다 밖에. 밖에 필. 나이스.
봐봐.
나이스. 끝났고.
뒤에 쏜다.
뒤에 능선 왔다.
뒤에 붙었다.
3번.
다 살릴게, 나 이거.
싸우고
야, 능선 붙고
나와봐.
있어, 싸우고 있어.
있어. OGN이랑 MCL?
확인.
하나하나 기절.
싸우는 중. 오젠 셋 남았고, MCR 하나 남았고.
내가 피 감고 들어갈 수 있거든?
MCR 끝.
피 감고 들어갈게. 확인.
확인했어.
오젠 셋 남았다.
확인.
확인.
확인했어.
연막 좀 챙길게.
어, 나도.
확인했어.
차도 살아있네. 차는 못 쓰겠지만.
그 왼쪽 라인으로 계속 신경 써보자. 이거 4번 핑 근데 있다는 거 생각하고.
오케이.
창고 안에 갑바 쐬고 있고.
확인.
확인.
먹어. 다 마실 것도 먹어야 돼서. 서클 밖. 4번 핑도 이거 힘들 텐데. 막 보고 밀어도 돼.
이거 결국은 2번 올라가는 게 정답일 듯?
토핑 하나 기절. 주황핑 하나 기절.
1번으로.
나이스. 조핑하면 기절이래. 이거 지금부터 작업 치자.
아, 오케이, 오케이. 존나 빡세긴 할 텐데 바로 입구 유입.
있잖아. 자신감 있게 하자.
오젠 지금 다른 데랑 싸우는 중이야.
어차피 답 없다 이 말이야.
확인했어.
확인, 확인.
젠지한테 얼어 끌렸고, 오젠 젠지 끝났어.
확인. 그래도 피지 밀어보자. 뒤에 생각 말고.
집에도 있을 거야.
오른쪽 보인다.
오른쪽 위에 보인다.
확인했어.
스모크 쪽.
확킬 떴다, 확킬 떴다.
오른쪽에 보이는 거 확인했어. 스모크 쪽.
먹었죠, 확인.
확인 찍혔고.
이거 몰래 붙자. 확인.
감자 까지 말아봐, 재현아, 아직.
확인.
내가 포탑 타줄게 이거.
저기 싸우고 있는 것 같아.
확인 붙어볼게.
아, 나 그냥 나 틈.
스모그 쪽에다 감자 까면 돼.
확인.
확인.
스모그 쪽 애들 뭉쳐있는 것 같아. 왼쪽으로 뛰는 거 보였고, 왼쪽 집으로 붙었다. 정확히는 여기 1번.
확인했어.
왼쪽으로 감아 올라가면 될 것 같아, 얘들아.
한 명 기절.
확인.
하나 기절.
스모그 쪽.
나이스.
왼쪽 감마 올라가 볼게.
나이스. 나 오른쪽으로 찍을게, 나는.
일단 또 깔게.
재현은 천천히 우리 애들이 어그로 끌어주면 그때 올라가.
위에 있던 거 기절이었어, 엘카야.
확인.
벽돌집 조심. 벽돌집 클리어.
우리 오른쪽 조심해야 돼.
나이스, 그리고.
다시 보인다. 30방향.
우리 일단 in circle이다.
확인.
확인.
4번 핑 쪽 화면 보였다.
확인.
집 다 클리어야.
나 이거 왼쪽 아웃 서클 계속 보고 있을게. 나머지 해봐.
확인.
확인.
봐봐.
이거 왼쪽 신경 써야 돼.
이거 한 명은 여기 1번에 시야 고정해야 된다.
한 명은.
위에.
내가 고정할게, 거기.
4번 핑 2명.
아, 같이 봐야겠는데, 이거?
이거 오지.
쟤도 in circle이야?
4번 핑 둘. 아, 이 쟤네 in circle이야, 4번 핑. 이거 얘네 각 넓다 좀. 지금 4번.
독 한 대 쳐놨고.
뚜간데 까놨.
나 마실 거 없다. 얘네 거 먹어.
마실 거 여기 드링크 3개. 구상도 3개.
왼쪽 거 써야 될 거. 뭐야.
DPG.
확인.
GPG 애들.
위에서 깐다, 위에서 깐다, 폭.
확인.
방금 왼쪽에 보였다?
내 위에 보이는 거 같은데? 그지?
아, 거기 보였어.
나는 안
아, 이거.
몰라.
내 위에 바로 있어.
아, 복 잘못 갔다. 얘 이거 왼쪽에서도 붙을 것 같은데?
어. 저도 붙을만해, 이거.
이거 방어하자.
재현이 지금 살릴 수는 있어.
내 위에 계속 보여?
나 살리면 살릴게.
붙으면.
기다려, 연막 좀 깔게.
바로 뛰어야 돼.
아, 여기서 저기서 붙었어.
재현이 형 못 살려, 이거.
살려볼게. 내가 살려볼게.
오케이, 오케이.
내가,
쌉가능!
앞에 왔다.
아, 오른쪽.
아,
아,
까비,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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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 미안.
이럴 것 같아서 일부러 안 살릴.
쏘리, 쏘리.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아, 스카시 왜 이렇게 안 맞나?
<clears throat> 아, 저 GPG가 한 명이 존나 걸림돌이.
아, 이거 폭을 맞으면 안 되는.
그리고 저 한 명이 잡기가 너무 힘들어, 비피가.
어디에 끼어서 숨어 있는 것 같은데.
아, 위에서 있는데,
내가 내 위에서 있는데 내가 뭘 못해. 잡을 수가 없어. 계열반. 그거 어떻게 된 거예요?
이 새끼들이 차를 하나도 안 끌고 파밍하고 있었어. 차가 여기 세 대가 있길래 나는 추마에 아예 안 들어온 줄 알았어.
아예 끝까지 파밍을 하고 가자. 이 마인드.
잘했다.
예, full farming 할 생각이었대.
근데 동현이도 바로 와서.
그래도 나 쟤네한테,
<laughs>
근데 쟤네한테 4배, 6배, 8배 안 줬어. 구석에다 다 버려놔갖고.
나이스.
스크스도 풀 파츠였는데.